<laughs> 이게 완전히 이제 저의 그 표정이 됐겠네요. 영구 김정겸입니다. 아, 역시 가감법입니다. 가감법에서 이걸 한번 보시죠. 이게 rush입니다. Rush. 음. 여러분들 말, 소리 많이 들었잖아요. 러시아워. Rush가 막 달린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달리는 시간이야. 러시아워. 얼마나 바빠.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하고 뭐 하고 뭐 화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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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화장 안 하지만 그냥 달려야 돼. 음. 그냥 넥타이 매면서 뛰어가면서 삐삐삐 차 누르고 탁 들어가서 팍 하더니 차는 막히고 있지 뭐. 그러니까 승질나서 탁 하고 쉥 달리고 이 러시아워 막 사람들이 뛰는 시간. 그래서 이게 출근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 rush에 C를 딱 붙여봐. Crush야, crush. 음. 여러분들 요새 많이 들어왔을 거야. 센 언니들. 어, 제시? 아, girl crush. 아, crush. 아주 그냥 짓이겨서 부숴버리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girl crush들이 얼마나 세. 그래서 이게 crush가 막 이렇게 그 짓이기다, 부수, 부서트리다, 막 이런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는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막 rush 어떻게 달려가서 crush 해버리면 되는 거야. 오케이? Crush? 오케이. 그래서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려가다, 달리다, run, run처럼 어, rush죠. Rush가 달리다라는 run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출근 시간이 뭐라고요? Rush hour. Rush hour. 자, 그 다음에 어, C를 붙이면 뭐가 된다? Crush. Crush가 뭐다? 짓이기다, 부서, 부수다 이런 뜻이야. 눌러서 막 이렇게 부시는 거야. 그러니까 자, 마음에 안 드는 놈 있어? 어떻게? Rush, 달려가. 그래서 어떻게? Crush 해버리면 되는 거야. 됐죠? 오케이. 또 하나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rush라는 것은 러시아라는 걸 많이 써먹잖아요. 그러니까 rush만 알면은 아, 거기다 C를 붙여서 crush 하게 되면 뭐야? 그럼요. 그냥 부수다, 깨부시다 이런 뜻이니까 쉽게 단어를 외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단어씩만 외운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백육십오 일이면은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삼백육십오 개의 단어를 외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꼭지씩 이렇게 찍을 거니까는 많은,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영구 물러가겠습니다. 빠이빠이.